광고계 경고령 발동. 대기업들이 혈안이 되어 쫓는 최고의 트로트 스타 칠 인 명단 전격 공개. 올해 광고 시장을 장악할 주인공은 과연 누구인가? 시월 광고 전쟁의 서막, 트로트 스타들이 황금 모델이 된 이유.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 광고계는 전례 없는 트로트 스타 모시기 경쟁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한국광고협회 케이오엔아이와 주요 브랜드 선호도 리포트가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특정 남성 트로트 스타 칠 인이 광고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들은 전통적인 아이돌이나 배우를 넘어 소비자의 신뢰와 구매력을 보장하는 황금 모델로 인정받고 있다. 자동차, 금융, 패션, 편의점, 심지어 농산물 브랜드까지 이들의 영향력은 전 분야를 아우른다. 지금부터 광고주들의 지갑을 열게 만든 별표 별표 최고의 트로트 스타 칠 인 별표 별표의 명단과 그들의 광고 전략을 심층 분석한다. 탑 칠 황금 모델 파워 분석. 금메달 일 위 임영웅, 광고계의 절대 강자, 신뢰가 곧 매출이다. 총 열네 건. 광고계의 절대 강자 자리는 이견 없이 임영웅의 몫이다. 그의 이름은 이미 신뢰와 성공을 의미하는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다. 소비자들은 임영웅을 별표 별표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얼굴 별표 별표로 인식하며 광고주들은 그를 별표 별표 매출 상승을 보장하는 가장 강력한 카드 별표 별표로 평가한다. 광고 전략, 신뢰의 전파자. 자동차, 금융, 패션, 건강기능식품, 통신사 등 가장 폭넓은 분야에서 활동하며 브랜드의 가치 자체를 대중에게 전달한다. 파급 효과, 한 자동차 브랜드의 신차 캠페인은 공개 삼 주 만에 계약 건수가 전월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기록적인 성과를 올렸다. 건강식품 광고에서는 방송 직후 제품 판매량이 한 달 만에 삼백 퍼센트 증가했으며 별표 별표 김영웅이 먹는다면 우리 가족도 믿고 먹을 수 있다 별표 별표는 반응이 이어졌다. 핵심 강점, 폭넓은 연령층에 걸친 압도적 팬덤, 안정적이고 진중한 이미지, 브랜드에 곧바로 신뢰도를 더하는 영향력. 은메달 이 위 이찬원, 신뢰와 유쾌함의 아이콘, 전 세대 호감도 장악, 총 열한 건. 이찬원은 광고계에서 밝은 에너지의 아이콘이자 신뢰와 유쾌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무대에서의 따뜻한 감성과 방송에서의 재치 있는 입담, 친근한 성격이 결합되어 광고주들에게 활력과 신뢰를 동시에 전하는 모델로 각광받고 있다. 광고 전략, 친근한 호감형 멘토. 편의점, 음료, 교육 플랫폼, 모바일 앱 등 일상생활 밀착형 분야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올린다. 파급 효과, 편의점 공동 캠페인 영상 조회수는 삼백이십만 회를 돌파했고 신상품 매출은 전월 대비 백구십 퍼센트 급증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 광고에서는 신규 가입자 사십오만 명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는데 이는 별표 별표 이찬원이 소개하니까 믿음이 간다 별표 별표는 소비자 반응에 힘입은 결과다. 핵심 강점, 모든 연령층에 통하는 밝은 호감도, 신뢰를 주는 진정성 있는 태도, 다양한 브랜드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확장성. 동메달 삼 위 영탁, 국민 호감형 파워, 소비자와 함께 즐기는 분위기, 총 아홉 건. 영탁은 별표 별표 국민 호감형 별표 별표이라는 별칭답게 광고계에서 긍정적 에너지와 친근한 이미지로 승부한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밝은 미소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쉽게 다가가며 광고주들에게는 믿을 수 있는 판매 효과로 직결된다. 광고 전략, 즐거운 파티 메이커. 생활용품과 음료 브랜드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제품을 단순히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와 함께 즐기는 분위기를 만든다. 파급 효과, 탄산음료 광고 캠페인 공개 일주일 만에 조회수 이만 회를 돌파했고 편의점 판매량은 전월 대비 백팔십 퍼센트 증가했다. 생활용품 광고에서는 일주일간 판매량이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는데 소비자들은 별표 별표 광고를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아진다 별표 별표는 반응을 보였다. 핵심 강점, 압도적인 대중적 호감도, 에너지 넘치는 무대 경험에서 비롯된 전달력, 친근한 이미지로 브랜드와 음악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 사 위 장민호, 세대를 아우르는 만능 엔터테이너, 총 여덟 건. 장민호는 광고계에서 별표 별표 세대를 잇는 다리 별표 별표로 불린다. 칠천팔십 감성을 담은 음악과 세련된 예능감, 따뜻한 인간미 덕분에 중장년층부터 이천삼십 세대까지 폭넓은 지지를 받는다. 이 폭넓은 팬층은 곧 광고주들에게 안정적인 소비층을 보장하는 매력적인 자산이다. 광고 전략, 안정감 있는 신뢰의 얼굴. 금융, 보험, 건강식품 분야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보인다. 파급 효과, 한 대형 보험사의 티비 광고는 방송 이 주 만에 고객 문의량이 평소 대비 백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온라인 가입 건수도 삼십오 퍼센트 늘어났다. 건강기능식품 광고는 조회수 백팔십만 회를 돌파했고 제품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이십 퍼센트 급증했다. 핵심 강점, 세대를 아우르는 균형 잡힌 팬덤, 안정감과 신뢰를 주는 중후한 이미지, 예능을 통한 유쾌하고 친근한 호감도. 오 위 박지현, 차세대 광고 시장의 기대주, 자연스러운 확장성, 총 다섯 건.
박지현은 광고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주자이다. 폭발적인 가창력과 진솔한 무대 매너, 그리고 방송에서의 친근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결합되어 대중 친화력과 신뢰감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평가받는다. 광고 전략, 꾸밈 없는 신선함. 남성 화장품과 스포츠 브랜드에서 러브콜이 뜨거우며 자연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생활용품, 식품, 교육 플랫폼 등 다양한 분야로의 확장성이 가장 높다. 파급 효과, 한 남성 화장품 광고는 공개 일주일 만에 조회수 백오십만 회를 돌파했고 제품 판매율은 전월 대비 백육십 퍼센트 상승했다. 유명 스포츠 의류 브랜드 캠페인 합류 후 에스엔에스 팔로우 수가 단 이 주 만에 이십오만 명 증가하며 젊은 소비자층에게 건강한 에너지를 전파했다. 핵심 강점, 신선하면서도 꾸밈 없는 매력, 높은 대중 친화력과 순수함, 앞으로의 성장 잠재력과 확장성. 육 위 손태진, 프리미엄 광고계의 비밀병기 총 여섯 건. 손태진은 광고계에서 별표 별표 프리미엄의 얼굴 별표 별표로 불린다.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음악 커리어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자연스럽게 명품 브랜드와 고급 식음료 업계의 관심으로 이어진다. 광고 전략, 고급스러운 가치 설득. 고급 와인, 명품 시계 등 럭셔리 브랜드와의 장기 파트너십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 파급 효과, 고급 와인 브랜드 모델로 발탁된 후 광고 영상은 오 일 만에 이백만 회를 돌파했고 와인 판매량은 직전 분기 대비 이백십 퍼센트 상승했다. 고급 시계 브랜드 캠페인에서는 별표 별표 광고가 아니라 예술 같다. 별표 별표는 반응을 얻으며 온라인 팔로우 수가 캠페인 직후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핵심 강점, 클래식과 대중성을 아우르는 독보적 음악 커리어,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 소비자에게 가치 있는 선택을 설득하는 신뢰의 목소리. 칠 위 김용빈, 황금 신인, 루키의 역습, 총 세 건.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광고계가 가장 주목하는 별표 별표 황금 신인 별표 별표이다. 강렬한 가창력과 소년 같은 매력으로 팬덤을 빠르게 확장하는 동시에 꾸밈없는 성격과 진정성 있는 태도로 광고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광고 전략, 진정성과 신선함의 융합. 화장품, 지역 농산물, 전통주 등 신뢰와 신선함이 동시에 요구되는 분야를 공략한다. 파급 효과, 화장품 광고 영상은 십 일 만에 조회수 백오십만 회를 돌파했고 브랜드 공식몰에서 해당 제품 판매량이 직전 달 대비 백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 지역 농협 온라인몰 방문자 수는 그의 농산물 홍보 영상 공개 후 평소보다 두 배 늘어났다. 핵심 강점, 신선하고 맑은 이미지, 팬덤의 폭발적인 화력, 젊은 세대에게 전통과 신뢰를 전달하는 다리 역할. 결론, 트로트 스타, 소비문화의 새로운 중심으로.
이들 트로트 스타 칠 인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인기를 넘어 한국 소비 문화와 광고 트렌드가 근본적으로 변화했음을 보여준다. 광고계는 더 이상 단순한 유행을 쫓지 않고 임영웅이 상징하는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와 이찬원이 대표하는 친근함, 그리고 박지현이 보여주는 확장성 등 세대 통합적인 가치를 가진 모델을 찾아 혈안이 되어 있다. 이들의 이름은 이제 시청률과 매출을 보장하는 확정적인 카드이다. 앞으로 광고계의 경쟁은 이들 칠 인을 중심으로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어떤 루키가 이 대열에 합류하여 새로운 돌풍을 일으킬지 지켜보는 것 또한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광고 시장은 이미 트로트 스타들을 중심으로 재편되었다. 팔 트로트 스타의 광고 지배 심층 분석 다섯 가지 성공 동력. 한국광고협회 케이오에이와 주요 브랜드 선호도 리포트가 발표한 트로트 스타 칠 인의 광고 순위는 단순한 인기도를 넘어 한국 소비 문화의 깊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들이 광고 시장의 별표 별표 황금 모델 별표 별표로 등극한 배경에는 케이트롯만이 가진 강력한 다섯 가지 성공 동력이 숨어 있습니다. 동력 일. 세대 간 소비 연결고리 역할. 트로트 스타들은 중장년층의 별표 별표 의리 소비 별표 별표와 젊은 세대의 별표 별표 호감 소비 별표 별표를 동시에 이끌어내는 유일한 카테고리입니다. 장민호가 금융과 보험 분야에서 강력한 신뢰를 제공하는 것, 사 위은 중장년층의 안정적인 소비를 보장하며 이천삼십 세대에게도 부모님도 좋아하시는 모델이라는 친근한 필터를 제공합니다. 박지현, 오 위의 신선함은 젊은 층에 다가가고 임영웅, 길위은 이 모든 연령층을 별표 별표 압도적 팬덤 별표 별표로 통합합니다. 이들은 별표 별표 세대 단절 별표 별표이라는 소비시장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세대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동력 이. 진정성과 휴머니즘의 시대적 가치 투영. 최근 소비 트렌드는 화려함보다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요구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오랜 무명 시절과 역경을 딛고 올라선 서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라는 가치로 직결됩니다. 영탁 삼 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찐또배기 이미지는 생활용품에 대한 믿음을 주고 이찬원 이 위의 따뜻한 감성은 교육 플랫폼에 대한 멘토 이미지를 투영합니다. 이들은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고난을 극복한 인간의 이야기 별표 별표를 팔며 브랜드의 깊이를 더합니다. 동력 삼. 압도적인 팬덤 화력의 수치화된 증명. 트로트 팬덤은 다른 아이돌 팬덤과는 차별화되는 별표 별표 강력한 구매력과 결집력 별표 별표를 가집니다. 김용빈 칠 위의 화장품 광고가 백팔십 퍼센트 판매량 증가를 기록한 것이나 임영웅의 건강식품 판매량이 삼백 퍼센트 증가한 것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광고 효과가 수치로 즉시 증명되는 강력한 자산입니다.
광고주들은 이들의 팬덤을 통해 별표 별표 확정적인 매출 상승 별표 별표를 예측할 수 있기에 트로트 스타에게 높은 출연료와 재계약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동력 사. 장르를 초월한 이미지 확장성. 과거 트로트는 특정 이미지를 고착화했지만 현재의 트로트 스타들은 장르의 경계를 넘어섰습니다. 손태진, 육 위, 은 크로스오버 배경을 활용해 고급 와인, 시계 등의 럭셔리 및 프리미엄 브랜드로 이미지를 확장했습니다. 그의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트로트 모델은 친근한 제품에만 어울린다는 기존의 편견을 완전히 깨부수고 광고계의 새로운 프리미엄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동력 오. 미디어 환경 변화에 최적화된 바이럴 파워. 트로트 스타들은 티비 본방 시청률뿐 아니라 유튜브, 에스엔에스 클립 조회수에서도 압도적인 파워를 자랑합니다. 임영웅 광고 영상의 총 조회수가 이천만 회를 돌파한 것은 그들의 콘텐츠가 티비를 넘어 모바일 환경에서 재생산되고 확산되는 강력한 바이럴, 바이렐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광고주들은 이를 통해 별표 별표 저비용 고효율 별표 별표의 확산 효과를 얻습니다. 구. 이천이십육 년 광고 시장 전망. 트롯 빅뱅은 계속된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 트로트 스타 칠 인의 활약이 이천이십육 년 광고 시장의 주요 흐름을 결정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프리미엄 시장의 경쟁 심화, 손태진을 필두로 한 고급 브랜드 광고에서 트로트 스타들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클래식과 트로트의 결합은 새로운 고품격 트로트 시장을 형성할 것입니다. 루키들의 등장과 확장성, 김용빈과 박지현, 차세대 주자 같은 루키들의 등장은 광고 시장의 신선한 수혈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들의 성장 잠재력은 패션, 금융권 등 임영웅, 이찬원 등이 개척한 시장으로의 후속 진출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장기 계약 트렌드 심화, 이찬원, 결한건, 임영웅, 혈래건, 장민호, 여덟 건 등 다수의 스타들이 장기 재계약을 통해 브랜드의 별표 별표 얼굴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모델 기용보다 별표 별표 브랜드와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십이 별표 별표를 선호하는 광고계의 추세를 보여줍니다. 트로트 스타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신뢰, 공감, 위로라는 시대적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별표 별표 문화 메신저 별표 별표입니다. 그들의 광고 성공은 이 가치들이 곧 별표 별표 소비력 별표 별표로 이어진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앞으로 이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주자가 등장하고 이들이 또 어떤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만들어낼지 한국 광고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흥미로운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스타가 장악한 시월 광고계 브랜드와 아티스트의 공생 전략 분석.
한국광고협회 케이오에이 별표 별표와 브랜드 선호도 리포트를 통해 확인된 시월 광고계 지형도는 남성 트로트 스타들이 명실상부한 황금 모델로 자리매김했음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임영웅, 이찬원, 영탁 등 톱삼는 물론 장민호, 박지현, 손태진 그리고 루키 김용빈까지 칠 인의 스타가 자동차, 금융, 패션, 생활용품 등 광고 시장 전반을 휩쓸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인기의 반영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와 소비 트렌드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절대 강자 임영웅, 신뢰가 곧 매출이다. 일 위 임영웅의 독보적인 입지는 광고계에서 신뢰와 성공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의미합니다. 열네 건의 광고를 유지하며 자동차, 금융, 건강기능식품 등 브랜드의 핵심 가치가 신뢰에 기반한 분야를 주로 선점한 것은 임영웅의 이미지가 대중에게 얼마나 깊은 안정감을 주는지 보여줍니다. 자동차 신차 캠페인에서 계약 건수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건강식품 광고에서 판매량 삼백 퍼센트 증가 등 경이적인 수치는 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소비자들이 신뢰를 느낀다는 브랜드 관계자의 평가를 뒷받침합니다. 폭넓은 연령층에 걸친 압도적인 팬덤, 안정적이고 진중한 이미지 그리고 브랜드에 곧바로 신뢰도를 더하는 영향력이 네 가지 강점은 임영웅을 당분간 흔들림 없는 절대 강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유쾌함과 신뢰의 황금조합 이찬원 영탁. 이 위 이찬원과 삼 위 영탁은 국민 호감형 파워를 바탕으로 일상 소비재 광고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이찬원은 편의점 음료, 교육 플랫폼, 모바일 앱 등 친근함과 신뢰가 동시에 필요한 분야에서 열한 건의 계약을 통해 압도적인 성과를 올렸습니다. 신상품 매출 백구십 퍼센트 급증, 온라인 교육 플랫폼 신규 가입자 사십오만 명 기록 등은 그의 밝은 에너지와 진정성 있는 태도가 소비자와 브랜드를 연결하는 핵심 동력임을 증명합니다. 영탁은 생활용품과 음료 브랜드를 중심으로 소비자들에게 즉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탄산음료 판매량 백팔십 퍼센트 증가, 생활용품 판매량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 등의 수치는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제품 구매 욕구로 직결됨을 보여줍니다. 이찬원과 영탁은 무대와 예능 활동을 통해 다져진 친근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의 생활 속에서 브랜드와 음악을 유쾌하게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 확장성과 프리미엄 전략 장민호, 박지현, 손태진. 사 위 장민호는 세대를 아우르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금융보험, 건강식품 등 안정적인 소비층을 필요로 하는 분야에서 꾸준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고객 문의량 백사십오 퍼센트 증가, 건강기능식품 판매량 이백이십 퍼센트 급증은 그의 중후한 신뢰감과 예능을 통한 친근한 호감도가 세대 간 소비 장벽을 허무는 가장 매력적인 자산임을 보여줍니다.
오 위 박지현은 차세대 광고주의 기대주로 남성 화장품, 스포츠 의류 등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가 필요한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판매율 백육십 퍼센트 상승, 스포츠 의류 브랜드 에스엔에스 팔로워 이십오만 명 증가 등은 그의 신선함과 꾸밈 없는 매력이 젊은 소비자에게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박지현은 다양한 분야에서 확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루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육 위 손태진은 프리미엄 광고계의 비밀 병기로 고급 와인, 명품 시계 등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필요한 럭셔리 브랜드와의 장기 파트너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인 판매량 이백십 퍼센트 상승, 시계 브랜드 온라인 팔로워 삼십 퍼센트 증가는 클래식과 대중성을 아우르는 그의 독보적인 음악 커리어가 브랜드의 가치를 음악처럼 담아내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손태진은 프리미엄 광고 시장의 기준을 한 단계 높이고 있습니다. 루키의 반란 김용빈 황금 신인의 파급력. 칠 위 김용빈의 등장은 광고계가 새로운 얼굴과 진정성 있는 서사에 얼마나 목마른지를 보여줍니다. 화장품, 지역 농산물, 전통주 등 서로 다른 세 분야의 광고를 동시에 체결한 것은 신선한 이미지, 폭발적인 팬덤 화력 그리고 무대와 방송에서 보여준 진정성 있는 태도라는 그의 세 가지 강점이 광고주들에게 명확하게 어필했기 때문입니다. 화장품 판매량 백팔십 퍼센트 증가, 지역 농협 온라인몰 방문자 수 두 배 증가 등 루키로서 이례적인 성과를 기록하며 이, 삼 년 안에 전국구 광고 모델로 성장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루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 트로트 스타 광고의 성공 공식. 시월 광고계 칠 인의 트로트 스타의 활약은 단순한 인기의 거품이 아닙니다. 이들은 대중적 호감도, 진정성 있는 이미지, 세대 확장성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를 즉각적으로 높이는 영향력이라는 광고 모델의 새로운 성공 공식을 만들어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힘이 세대 간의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광고 모델로서 최고의 자산인 신뢰로 환원되는 선순환 구조가 확고히 정착된 것입니다. 앞으로 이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주자가 등장하고 광고계의 지형을 어떻게 바꿀지 주목할 만한 흥미로운 장면이 될 것입니다.